좀 신나는 거니까 같이 좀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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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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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yeah, yeah, yeah.
어, 당장 일어나 wake up 미스터 Lee. 엉덩이 흔들어 갈 준비해야지 빨리. 내일 아침에 뜰 때까지 달려보자고 같이. 빙글빙글 도네 세상이 열렸네 잔치.
Tap, tap, tap.
어디 가니 오성구.
Wait, wait, wait.
걔넨 그냥 냅두고 맘에 안 들면 판을 뒤집어 엎어. 거슬리는 놈은 바로 집어던져 하수구. 잘 겹치는 놈이랑은 협상하네. 나 같은 놈 없어. 걔넨 폐가 작아네. They tryna copy me. 열심히 조준경을 부착. 알잖아 주인공은 마지막에 두두 등장. 범죄 조직인 것처럼 위빙 마빙 무자비한 거리의 악마들 like goblin yeah. 언제나 bass beat bumping 폭발하지 동방. 언제나 내가 중심 잡지. 그래 여기 좀 봐.
돌려버려 Reroll 원하는 걸 갖게 될 때까지 돌려버려 Reroll 정상에 서게 될 때까지
시온이가 한번 따라해보세요. 돌려버려 Reroll 원하는 걸 갖게 될 때까지.
Yeah.
돌려버려 Reroll 정상에 서게 될 때까지. Reroll Reroll
알았어 일어날게 대충 마음 next level. 존나 땡겨 이자까지만 이래 더 높은 거 쓰는 거 맞아. 나는 투자 마치 차례한 기다려 적은 관광자의 사시. Roll it up level up. 법이란 게 뭔지 모자 쓰는 자체만 계속 흥얼거려 턱스 폭발하는 로켓이야. 점점 빠르게 지팡이야 활들을 냅둬 둘게 다음에 필요하게 쓸데없는 것은 없잖아.
필요하겠지.
버려야겠지. 저기 약한 것들 알 끝없는 연구 끝에 도달했지. 난 옷가락에서 돌돌 굴러가는 자기 미워도 내버려 놓을 주잘 것을 정신군을 위한 것들은 맞아.
맑은 정신이잖아.
반짝이는 것들은 배부르게 준비해서 와서 먹어 흥청망청. 오늘만큼 안 가리고 먹어 일단 각오로.
돌려버려 Reroll 원하는 걸 갖게 될 때까지.
Yeah, yeah,
돌려버려 Reroll 정상에 서게 될 때까지.
yeah. 돌려버려 Reroll 원하는 걸 갖게 될 때까지 돌려버려 정상에 서게 될 때까지
Reroll 돌려버려 Reroll 원하는 걸 갖게 될 때까지. 돌려버려 Reroll 정상에 서게 될 때까지. 돌려버려 Reroll 원하는 걸 갖게 될 때까지. 어떻게? Reroll 정상에 서게 될 때까지. Reroll Reroll.